교수님 안 들어왔네. 아, 교수님 콩순이 컴퓨터 어쩔 거야.
그래도 애준아, 들어봐. 내가, 어?
<laughs>
<laughs> 나 술 마신 줄 순간. <laughs> 이 새끼 와이라노.
그 너 방금 왜 그런 거야?
그니까 갑자기
나 스스로도 이 새끼 와이라노 했다, 지금.
너 이거 나중에 영상으로 들으면 후회해.
급발진.
아니, 근데 나도 노력했잖아. 2층 갔잖아, 이 씨발.
다 들어왔.
<laughs> 너 방금 "아니 얘들아."
아니 그냥 콩순이 컴퓨터라고 했는데
<laughs>
어?
<laughs> 갑자기 급발진.
자꾸 갈구면 나도 상처받아, 이 새끼들아.
"아니 얘들아."
어?
아 쟤 진짜 웃기네.
어? 창수 콧구멍이 되게 털이 하나도 없네.
네?
없다니까? 진짜?
뭐 너는 있었는 줄 아냐. 너도 방금 없었거든.
그러니까 님도 없어요.
야, 데모 너무 심하게 한 거 아니냐? 그 정도면 무슨 모든 먼지 그냥 다 먹겠다.
아휴.
저 2층 바로 올라갑니다.
저는 오케이, 나 창수님 따라갈래.
여기 옆방이요, 교수님.
여기?
네. 아, 교수님 반대쪽이요. 여기.
아, 나 여기 들어갔잖아.
아니 교수님 여기요.
교수님 아니 교수님 여기 사람 서 있잖아요.
저 왔다 이렇게
왜 이 사람 씹어 어디 가?
아니 교수님 뒤로 뒤로.
저 교수님 일부러 저러네.
위로? 위로 어떻게 가?
아, 저 버려 버려. 여기요. 여기. 방금 손자 여기 님아 여기 손자국. 님아 님아.
버려. 버려, 이 새끼야. 버려.
손자국 여기.
버려.
아, 여기 손자국.
기발!
여기 문에 손자국.
여기 여기 카메라. 아, 이 사람들아!
이 문에 손자국. 여기 화장실 문에 손자국.
아니 여기도 있다고, 여기도!
그 카메라 누가 들고 있어?
그 누구도 카메라를 들고 있지 않아요.
아니 카메라 아무도 없어?
아, 이 새끼 이름 뭐냐?
야 니네 진짜 대박이다.
카메라 오케이.
<laughs>
어디?
이거 근데 하나씩.
아,
어, 뭐야?
왜? 님 혼자 그렇게 얍삽하게 숨을 거예요? 혼자 말도 안 해주고?
아니 방금 소리, 하악 소리 났어.
<laughs>
하악 소리.
맞아, 맞아.
그러니까 혼자 아니 뭐 같이 숨어 이렇게 해줄 수는 있잖아.
하악 소리 났어.
산드라, 산드라.
이 음악 소리 뭐야? 진짜 무섭다.
산드라!
5단계 떴어요? 5단계 떴어요.
산드라!
지금 다 나왔다.
이거
청사 누구?
아니, 이거 증거가 뭔데?
3개 다 있은 것도 찍었어요? 3개 다 있은 거 찍었어요?
아니 안 찍었어요. 님 찍으시면 돼요.
2단계. 근데 우리 지금 두 개밖에 못 찾지 않았어요?
찍었어요?
안 찍었어요.
안 찍었네.
증거가 뭐예요?
책 찍을게요.
손자국이랑 ghostwriting.
책 찍을게요.
찍으라고 3000번 말했어.
<laughs>
찍었다고 찍으라고 3000번 말.
<clears throat>
몸 튕겼어.
그러면 책상 쪽에 붙어 있어야겠는데 다?
아니 딱 지금 귀에 노랫소리 들리는 게 너무 무섭다.
노랫소리가
저 끄어 소리랑 노래 소리 같이 들려요.
누가 노래 불러?
로맨틱한데 레버넌트?
막 콧노래 같
<laughs> 로맨틱하대.
살인마 같아.
이거 집에 교수님 집이죠? 그 트럭.
신이를 그렇게
이 집 내 집 아닌디?
아니 트럭에 있죠 교수님.
아닌데요?
엥? 어디 있어요? 대체?
좋아해요?
저 옆집에 차 마시러 왔는데.
<laughs>
교수님.
교수님. 교수님은 이거 왜 하시는 거예요?
하지만 엠마가 먼저 차를 마시자고 나한테
아니
엠마.
제안했는걸?
엠마.
<laughs>
<laughs>
Oops, sorry.
아니 교수님.
I'm coming. 산드라한테 고백해봐.
아.
산드라, I love you.
화난다, 화난다.
<laughs>
산드라, I love you so much. Will you marry me?
분노한다, 산드라.
어? 발자국, 발자국.
어디, 어디?
어디?
저기, 저기, 저기. 여기, 여기, 뒤에, 뒤에, 뒤에. 니 문 쪽에, 문 쪽에, 문 쪽에. 아니, 그 문 말고, 예. 보이죠, 바닥에.
아, 아.
누구 침대 위에서 방금 탭댄스 지렸다.
<laughs> 근데 방금 뭐 찍은 거예요?
실수로 찍었어요.
아, 오케이.
셀카 찍었네.
<laughs>
근데 사진 좀 잘 나온 듯?
어? 창수님 셀카 찍었는데 귀신이라 뜨는데?
<laughs>
입니다.
어, 뭐야?
야, 호빵 어디 갔어?
방금 잘못 눌러서 찍었는데 손자국이란 거 나와요.
<laughs>
어?
어?
아니, 방금 찍은 거 보니까 손자국이라 나와 있는데? 봐봐요, J 눌러가지고.
진짜
어 그러네. 뭐 어디 손자국이 있나 보다.
그지? <laughs> 어디? 대체?
야, 호빵 어디 갔어?
창문, 창문.
아, 여기 있었네, 창문에.
아.
대박. <laughs>
<laughs>
혼자 있는 사람한테만 응답한대. 신양님이 로맨틱하게 세레나데 불렀어요.
5단계야, 5단계. 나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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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왔어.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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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?
어디, 어디, 어디?
저기 밖으로 나갔는데?
아, 가렸어. 창수 씨가 등으로 가렸어. 못 찍었어.
미안해.
아,
창수 앉았다 일어났다 10번의 사죄의 의미로.
아니야, 근데.
필름 다 썼어.
여기 있어. 카메라 있어. 이 사람 앉았다 일어났다 진짜 하잖아.
열 번 했어요.
이 사람도 몰랐잖아.
나도 몰랐어. 나도 찍고 싶었어. 나도 특종 노려. 너만 특종 노려?
<laughs>
<laughs>
방금 그거 말투 뭐야? <laughs>
아, 왜 이렇게 웃겨, 진짜, 이 사람들.
나도
<laughs>
그거 뭐냐?
나도 특종 노려. 너만 특종.
어 네.
산드라 밀러, where are you?
혼자 있어야 되는데 이거.
이하이.
밖에 나가.
누가 대답한 거야?
아, 미쳤나봐.
개웃기네.
아, 어디 있는 거야 대체? 아, 깜짝이야. 이 사람 여기 있어.
아니 찍으려고. 이거 치워도 되나요, 이 카메라? 너무 시야를 방해하는데? 뭐야 저 사람.
얘 혼자 있을 때만 오는 애 아니야?
맞아.
어, 온다 온다 온다.
<clears throat>
뭘 찍은 거야?
뭐.
아, 잠깐만.
뭘 찍어요 이 사람아.
아, 얘 이름 뭐야?
저 아무
레버넌트였지? 오케이.
한 칸 남았어요.
근데 십자가 됐어.
아, 씨발, 나 내 앞에 지나갔어.
딩동님 찍었어요?
아, 죽었어.
적에게 당했습니다.
<laughs>
아, 이게 문이 닫혀 있어가지고.
아 딩동님 왜 문 닫았어요?
밖에 있어?
네.
아니 셀프 어머.
저 사람
<laughs> 이거 찍자 그냥.
헐, 엎어져서 죽었네.
어, 개불쌍하게 죽었어.
갑자기 문 닫아 가지고 왜 문 닫았어요?
그러게.
특정 사진 혼자 찍으려고.
죽어버린 것. <laughs>
<laughs> 아니에요.
특종 사진 혼자 찍으려고.
가자 우리.
이거 너무
와, 우리 <laughs> 자, 이 사람 아니 교수님 약 먹었어요?
아니라
<laughs>
<laughs> 아니 교수님
아니 왜 이렇게 높아? 교수님.
양심이 없어.
84%.
<laughs> 교수님.
선생님 저 지금 2% 사람 0%
그냥 혼자 사시네, 그냥.
됐어, 나 일 안 해, 일 안 해.
양아치, 양아치 아니야? 교수님 차 출발시키는 거야?
대박. 네.
나는 돈 벌었어.
아, 대단하시네.
와. 사람
아, 저 교수님 진짜 양아치다.
진짜 양아치야.
65 원.
아, 돈도 조금 벌었어.
아, 웃기다.